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9장 1절에서 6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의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기드온이 여러 아들들을 두었다는 것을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는 70명의 아들들이 있었고 세겜에서도 첩이 아들을 낳았는데 아비멜렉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자기가 첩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기드온의 아들들에게 자격지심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가 기드온의 아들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그의 외갓집에 있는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에게 그가 왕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비멜렉은 외가의 사람들에게 그가 왕이 되면 좋지 않느냐고 말했습니다. 그가 왕이 되면 세겜 사람들을 우선적으로 사용하게 되고 그들에게 유리한 정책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세겜 사람들에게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자기 외조부의 가족들에게 이런 말을 해서 그들로 자기 편이 되게 했던 것입니다. 아비멜렉의 말은 외갓집 식구들에게 매우 솔깃하게 들렸고 그의 가족 중에서 왕이 나온다는 사실에 흥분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외갓 사람들은 바알브릿 신전으로 가서 은 70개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었습니다.
기드온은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으로 불릴 정도로 바알 숭배를 미워했지만 그의 첩 가족들은 여전히 바알브릿을 섬겼고 그 신전으로 가서 은 70개를 가져올 정도로 그 신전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아비멜렉은 기드온의 아들들이 서로 왕이 되려고 한다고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죽이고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겠다고 한 것입니다. 바알브릿의 신전에서 은 70개를 받은 아비멜렉은 그 돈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했습니다. 우상의 신전에서 가져온 돈으로 살 수 있는 사람들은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돈이라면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주위에서도 이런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돈을 벌 수 있는 일이라면 거짓말도 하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는 경박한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기드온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왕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왕으로서의 기품을 지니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했지만 아비멜렉은 그런 일을 하기보다는 자기 편을 더 많이 만들어서 자기 지위를 안정시키는 데 더 주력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데리고 오브라에 있는 기드온의 집으로 가서 기드온의 아들들을 모두 잡아다가 한 바위에서 모두 죽였습니다. 아비멜렉은 사람들이 기드온의 아들들보다 자기를 높게 여기도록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비멜렉의 오해였습니다. 기드온의 아들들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생각이 없었습니다. 사사기 8장 22절과 23절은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와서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손자가 그들을 다스려 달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자신도 자신의 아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스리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기드온은 그것을 잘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자신과 자신의 아들들을 내세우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드온의 아들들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는 마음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비멜렉은 기드온과 기드온의 아들들을 오해했습니다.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싶었기 때문에 다른 아들들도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은 오브라의 한 바위에서 기드온의 아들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런데 막내 아들 요담은 그 혼란한 틈을 타 숨어서 겨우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비멜렉은 기드온의 아들들의 형제들을 다 죽였기 때문에 스스로 왕이 되었습니다.
아비멜렉의 외갓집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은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기드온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며 잘 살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욕심을 부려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습니다. 기드온의 아들들을 다 죽이고 스스로 왕이 된 것입니다. 아비멜렉은 자신이 첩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늘 마음에 걸렸을 것입니다. 그것이 자신의 발목을 붙잡는 꼬리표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스스로 붙인 꼬리표였지 아무도 그를 그렇게 부르거나 대하지 않았습니다. 아비멜렉이 가진 자격지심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자격지심은 교만으로 나타나고 그것이 그 사람을 나락으로 떨어지게 만듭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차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사람을 차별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은 자신의 자격지심을 교만으로 나타냈고 기드온의 아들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다행히도 막내인 요담은 숨어서 목숨을 지켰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와 남을 비교하는 마음은 자존감을 떨어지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고 높은 자존감을 유지하기 위해 오늘 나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생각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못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운 마음 때문에 생깁니다. 그래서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당당하게 자신을 나타내는 자신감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보다는 내가 가진 것을 당당하게 인정하고 나타내는 자신감을 가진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